요한계시록 17장 14절 한 절의 말씀이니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존버는 승리한다라는 말 혹시 아시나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아시는 분들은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주식이나 가상화폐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거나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이 말을 잘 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사실은 존버라는 말이 사실 속어가 들어가 있는 말이라서 제가 오늘 이거를 말씀 제목으로 하는 게 맞나라는 고민을 사실 했어요. 그런데 뭐 주보 나왔으니까 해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존버는요, 네, 그냥 말씀을 드리면 끝까지 버틴다는 뜻이 있어요. 끝까지 버티면 뭐 한다고요? 승리한다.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예. 주식 또는 가상화폐 투자하신 분들이 딱 투자하고 나서 가만히 잘 있으시면 되는데 하루가 멀다고 계속 몇 시간 단위로 계속 들어가서 보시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 올라갈 때는 너무 기분 좋고 내려가면 기분 다운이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러지 말고 그냥 투자했으면 끝까지 가면 그러면 언젠가 분명히 오른다라는 이 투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격언과도 같은 그런 말입니다. 최근 유튜브를 중심으로요, 이 존버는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좋은 사례가 하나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여러분 브레이브걸스라고 하는 아이돌을 아시나요? 네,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는 분도 계시고. 네, 제가 최근에 동영상을 이렇게 보는데 브레이브걸스라는 팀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그 팀이 되게 오래됐거든요. 알아봤더니까 2011년도에 데뷔한 팀인데 2021년이잖아요, 지금이. 10년째 이 팀이 거의 무명이었던 거죠. 프로듀서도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고 사람들도 열심히 잘해서 뽑았는데 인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작년에 굉장히 이제 한 4년 반의 공백을 깨고 작년 2020년 여름에 딱 앨범을 냈는데 코로나가 다시 급부상하기 시작하면서 그대로 파묻힌 거예요, 이 팀이. 그래서 안 되겠다, 올해 이제 그만둬야겠다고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사장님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 갑자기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 곡이 미친 듯이 뜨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4년 전에 나왔던 롤린이라는 곡이었는데 이게 4년 전에 나왔던 곡이 얼마 전에 1등을 했어요, 이 곡으로. 와, 사람들이 엄청나게 환호성을 지릅니다. 왜 환호성을 지를까요?
코로나 시대가 길어지면서 코로나 블루 등 우울한 이런 것들이 많이 배어있던 사람들에게 굉장히 희소식인 거예요. 야, 오랫동안 버티고 버티고 버텼더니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 야, 이 세상 아직 살만하구나 라고 하는 좋은 예를 이 팀이 보여준 거죠. 이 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알아봤는데 참 열심히 그래도 활동하고 열심히 살았더라고요. 저희 군부대 위문 공연을 중심으로 많이 다녔는데 백령도 아시죠? 저기 해병대 있는 거기는 12시간씩 걸린대요. 거기 가서 공연 한번 하고 새벽 배로 다시 또 나오고, 그리고 이제 흙먼지 다 뒤집어 쓰면서 그런 데서 이제 열심히 했던 것들이 이렇게 결실을 본 것 같습니다. 그거 보면서 이제 댓글들도 되게 많아요. 야, 끝까지 버텨줘서 고맙다. 너희 때문에 희망이 보인다. 이래가지고 별명도 붙었더라고요. 희망돌, 존버돌 이렇게 막 이렇게 별명도 붙고, 저도 그래서 되게 감동을 받고 힘이 나서 오늘 설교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저는 이런 관점으로 끝까지 버티면 승리한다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역시 존버해야 되는 사람들 아닌가요? 뭘 우리는 끝까지 버티고 기다리는 거죠? 예수님의 다시 오심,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는 끝까지 버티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에요. 우리는 이 시대를 살면서 끝까지 버티며 승리할 수 있도록 가장 큰 방법과 비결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것은 뭐냐면요, 어린 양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어린 양과 함께한다. 여기서 말하는 어린 양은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 다들 아실 것이고, 근데 이거 모르지 않잖아요. 다 아는 얘기를 전도사님은 굉장히 진지하게 이렇게 하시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묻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 아는 만큼 아는 대로 여러분 살고 계시냐는 거예요. 오늘 설교인 이 설교 본문은 요한계시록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썼던 말씀인데, 책인데 총 5가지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땅에서 교회, 땅에서 환란, 천년왕국, 마지막 심판, 그리고 영원한 상태. 이거 외우고 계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거 그냥 모르셔도 돼요. 근데 오늘 17장에 속해 있는 곳이 어디냐면 이 땅에서의 혼란 부분에 속해 있는 장이 오늘 본문 17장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사시는 거 막 너무너무 막 스릴 있고 막 재미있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제가 본받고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홀리하신 분들이신데 쉽지 않아요. 특히나 요즘처럼 코로나 길어질 때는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뿐만 아니고 그냥 비그리스도인들도 힘들어요. 왜 그렇게 힘들까요?
이 땅에서의 삶이 고단하기 때문이에요. 땅에서의 삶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땅은요, 혼란 그 자체예요. TV 켜고 스마트폰 키면 매일매일 쏟아져 나오는 뉴스들, 대중매체들, 그리고 여러 가지 사상들과 이념들이 뒤섞여서 그것이 정치라고 하는 것에서 들어가서 우리를 계속해서 혼란스럽게 한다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있다 보면 우리가 예수 믿는 자로 어린 양과 함께하는 삶으로 살기 힘들도록 우리를 만들고는 합니다. 이것뿐이에요, 여러분. 점점 더 살기 좋아지면서 눈에 보이는 것도 예쁘고 아름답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스러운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져요. 이거 한 번 까딱하다가는 훅 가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이 땅은요, 우리가 예수님 기억하고 그분 뜻대로 살고 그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버텨야 하는데 힘이 들어요. 얼마나 힘든지 오늘 17장, 이 땅의 세력이 얼마나 힘든지 17장을 통해서 좀 전반적으로 살펴보고자 하는데, 오늘 17장은요, 본문에 있는 계시록 17장은 큰 창녀에게 내릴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큰 창녀가 과연 뭔지 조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6절 말씀인데요. 네, 혹시 보이시나요? 네, 일부러 제가 빨간색 있는 것도 표시를 해놨는데 1절에 보면 창녀가 큰 바다 물 위에 앉아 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물이 무엇인지 알아보려면 15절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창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들과 무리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5절의 말씀으로 봐서 이 큰 창녀는 뭐예요? 우리 민족들에게, 모든 민족들에게 통치력을 행사하고 영향력을 미치는 존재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영향력은 그럼 어떨까? 영향력은요, 본문에서 표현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왕들과 더불어 음행을 행하고 땅에 사는 사람들을 포도주로 취하게 하는 영향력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볼까요? 하나님의 가르침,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는 어쩌면 반대되는 것들이 바로 큰 창녀가 하는 영향력이고 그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세상이 그렇게 표현되고 있으니까 이 세상 하는 것이 믿는 자로 쉽지 않은 것이 당연합니다. 큰 창녀는요, 5절과 그리고 18절에 이르면서 그 정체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 그 창녀는 바로 뭐라고 하냐면 큰 바빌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벨론이 그것입니다. 그러면 잠깐 바벨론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고자 하는데, 바벨론은 옛날 이스라엘, 그 과거 이스라엘 시대에 굉장히 강성했던 대제국을 형성했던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이 사실 동네 북이었거든요. 우리나라도 동네 북이었잖아요. 일본한테 두들겨 맞고 몽골한테 두들겨 맞고 뭐 여기저기 막 두들겨, 중국한테도 엄청 많이 맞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수르, 이집트, 페르시아 엄청나게 공격을 많이 당했는데, 바벨론은 근데 그 중에서도 바벨론이 진짜 짱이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이들은 세뇌 정책을 펴는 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가 했던 가장 큰 세뇌 정책 중 하나가 뭐예요? 창씨 개명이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했던 거예요. 바벨론 하면 생각나는 인물은 하나, 둘, 셋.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서 가장 먼저 요구받았던 것이 뭐예요? 이름을 바꾸라는 거예요. 이름. 다니엘의 이름의 뜻을 혹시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시다 라는 뜻이 다니엘의 이름의 뜻에 있어요. 그런데 이름이 뭘로 바뀌어요? 벨드사살로 바뀝니다. 이 뜻이 뭐예요? 벨신이시여 나를 도우소서, 이런 뜻이에요. 아니, 하나님 이름 갖고 있다가 내가 속한 바벨론 세상의 정체성이 바뀌니까 뭘로 넘어가요? 우상으로 넘어가요. 벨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이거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니엘 앞에 펼쳐졌던 왕의 진귀한 음식들과 같은 것이 세상이에요. 자, 마음껏 먹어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이거 모두 다 누려. 다 너 거야. 다만 이름만 바꿔라. 그런데 이름 바꾼다는 뜻은 뭐예요? 너의 정체성을 하나님 나라에서 이 땅으로 바꿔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바벨론으로 표현되는 이 세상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그렇다는 거예요. 큰 창녀에 이어서 요한계시록 17장에서는요, 또 짐승 한 마리가 등장을 합니다. 3절에 보면 이 창녀는요, 색이 빨간 짐승을 타고 있어요. 그럼 요 짐승, 요거 어디서 나왔어요? 요거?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에 보면 이 짐승이 나오는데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에요. 그런데 이 짐승에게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모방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떻게 모방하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13장 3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는데 머리들 가운데 하나가 치명상을 입었다가 낫는 기적을 보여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한 거면 뭐와 비슷할까요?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했던 것을 기가 막히게 모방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또 모방하고 있어요. 오늘 17장에서 17장 7, 8절인데 재림을 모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고난당하시 3일 만에 부활하신 다음에 올라가시잖아요. 그리고 다시 재림하시는데 이 짐승이, 이 괴물놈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장차 아비소스에서 올라와서 나중에는 멸망하여 버릴 자다. 그 짐승이 전에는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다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다시 오실 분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비슷해요. 과거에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없는데 나중에 다시 올 거야. 예수님의 재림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순간적으로 그냥 딱 놓치고 나면 어느 순간 모를 거예요. 짐승이 적그리스도가 예수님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는 그날을 우리는 맞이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 괴물의 끝은 뭐냐면 멸망이에요. 왜? 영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떻게도 우리가 분류할 수 있냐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는 헬라어로 엘코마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짐승의 다시 오심은 파렘이라는 걸 쓰고 있어요. 무슨 뜻인지는 뭐 그렇게 깊숙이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다르다는 거죠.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이어서 9절부터 14절에 대해서는 짐승에 대해서 더 자세히 묘사하고 있거든요. 죄송해요. 제가 오늘 새로 오신 두 분이 이렇게 오신다 그래서 연경자매님이 그리고 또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전도사님 재밌게 재밌게 오늘 설교를 재밌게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야 또 와서 들으니까 재밌게 해달라고 했는데 요한계시록에 걸려버렸네. 이거 <laughs> 상징이 너무 많아서 안 갖고 넘어갈 수 없어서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9절에 나오는 일곱 산이 있고요, 일곱 왕이 있어요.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세상의 모든 제국들을 다스리는 통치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적인 사람들이라는 거죠. 11절에는 여덟 번째 짐승이 등장을 하는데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할 그 마지막 때에 전 세상 세계적으로 통치하는 적그리스도를 얘기를 합니다. 와, 일곱 산, 일곱 왕으로 대표되는 사람들도 적그리스도 행세를 하고 마지막에는 전 세계가 적그리스도화 되는 거예요. 딱 이거 보면 어떤 느낌 드세요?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존버하라고 했는데 그냥 타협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 생각보다 너무 힘들거든요. 이들의 영향력도 엄청나요. 어떤 영향력이라고 나오냐면 모든 민족과 언어에 그 영향력이 미친대요. 모든 민족, 모든 언어. 여러분, 모든 민족과 모든 언어의 영향력을 미치는 수단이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문화라는 거예요. 문화. 요즘 한류가 굉장히 열풍이에요. 저 예전에 싸이의 오빤 강남스타일 할 때 그게 저는 최고 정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싸이를 뛰어넘어서 BTS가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팬덤을 형성을 하고 있어요. 뭐 가요뿐만 K-팝뿐만 아니죠. 영화, 드라마, 패션, 음식에 이르기까지 또 영화계도 마찬가지고 이번에는 작년에 그 기생충이 대박을 쳤단 말이죠. 올해는 뭐가 또 지금 대박을 치고 있어요? 미나리가 이제 또 대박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윤여정 선생님이 이렇게 아주머니가 영어도 유창하게 잘하시고 저도 이제 보고 싶은데 한류가 엄청나요. 제가 선교 나갔다가 한류 영향을 톡톡히 봤어요. 너 중국 사람이야? 아니야. 너 일본 사람이야? 아니야. 한국인이야? 우와! 이러면서 애들이 막 동네방네 막 몰려오는 거죠. 제 얼굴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한국 사람이어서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톡톡히 많이 도움을 받았는데, 근데 여러분, 세상의 절대적인 영향력은요, 이 문화라는 이름으로 모든 민족, 모든 언어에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분별력 없이 어린 양에게서 벗어난 삶을 사는 순간 어느새 우리 안에 세상 문화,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여러분, 에펠탑 효과라고 아세요? 제가 예전에 설교할 때도 한번 인용을 했던 건데, 에펠탑이 지금이야 프랑스를 상징하는 굉장히 훌륭한 그런 탑이 됐지만 이것이 지어졌던 1800년대에는 에펠탑을 지을 때 굉장히 시끄러웠다고 해요. 특히나 프랑스의 많은 예술가들이 반대 반대 그렇게 반대를 했다고 해요. 아니, 이 고풍스러운 이 아름다운 프랑스, 이 파리의 모습에 무슨 나사와 뭐 철근 구조로 된 저 흉측한 건물을 세우냐, 절대 안 된다. 반대 반대 엄청나게 반대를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미 예산 잡혔고 짓기 시작을 하니까, 그래서 거기서 조건을 냈대요. 20년만. 딱 20년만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마음에 안 들면 철거해 한 거예요. 근데 20년이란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해외 관광객들도 오죠. 사람들도 맨날 에펠탑 맨날 보고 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흉측했는데 보다 보니까 정이 가네? 괜찮네? 하면서 나중에는 에펠탑이 괜찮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프랑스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건물이 됐어요. 이게 에펠탑 효과예요. 처음에는 흉측하고 처음에는 되게 혐오스러워요. 아, 저거 말도 안 돼라고 하는 세상의 가치들이 있는데 보다 보고 겪다 보고 경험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네, 이런 느낌인 거죠. 세상 문화가 바로 이 에펠탑 효과로 소화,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받고 새로운 사람이 됐어요. 그러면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살아야 하는데 어느 순간 또다시 이 땅의 것이 좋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그냥 수용하면서 살다 보니 어떻게 돼요? 이 땅이 살기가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 나라 하늘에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삶이 길어지니까 에펠탑 효과로 이 세상 문화나 가치관들이 너무 좋아지니까 결국은 이 땅에서의 삶이 좋아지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런데 조금만 천천히 오시옵소서. 그런데 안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 이 땅을 바꾸면 되지 않겠습니까? 누릴 거 다 누리고 나 죽기 직전에만 오시면 됩니다. 우리 삶이 그렇지 않냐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참 충격적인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벌어져요. 16절인데요. 이것은 엄청난 케미를 보이면서 서로 엄청나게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던 큰 창녀와 짐승이 싸우기를 시작을 해요. 에? 얘네 케미가 환상적이었는데 왜 싸우는 거예요 도대체? 근데 얘네가 싸우기를 시작을 해요. 근데 어떻게 싸우냐면, 엄밀히 말하면 짐승이 큰 창녀를 죽이고 잡아먹어요. 짐승은 창녀를 미워해서 비참하게 만들고 벌거벗게 만들어서 그 살을 삼키고 여자를 불에 태워버립니다. 굉장히 잔인하지 않으세요? 너무 잔인한 거 많이 보신 거 아니에요? 너무 이거 진짜 무슨 스릴러 영화에 나오는 법한 장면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이건 뭘 뜻하냐면 악의 자기 파괴적인 속성을 뜻하는 거예요. 악의 세력은 겉으로는 굉장히 연합하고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늘 불씨가 있어요. 어떤 불씨요? 미움, 증오, 질투와 같은 불씨가 늘 잠재적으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내가 더 뛰어나야 되고 서로를 잡아먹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 문화 좋다고 따라가지 마십시오. 세상 가치관 좋다고 넙죽넙죽 받아 먹다가 진짜 끝까지 가는 순간 끝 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역대 최고의 부를 누렸던 솔로몬 왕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아니, 최고 정점에 있고 많은 것들을 누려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지가 그렇게 살아봤으니까 헛되다고 얘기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 겉으로는 이 거대하고 막강해 보이는 짐승과 큰 창녀가 실상은 얼마나 비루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가만히 놔둬도 서로 결국 물어뜯고 자멸할 거예요. 여러분, 이거 쫓아가실 거예요. 드디어 오늘 본문 14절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14절에 이르러서 짐승은 드디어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막 실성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야, 예수님한테 한번, 어린 양한테 한번 덤벼보자. 14절 뭐라고 해요? 그들이 어린 양에게 싸움을 걸어요. 미쳤어요, 얘네가. 끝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성경에서는 길게 설명하지 않아요. 그들에게 싸움을 걸 것인데 뭐라고 해요? 어린 양이 그들을 이길 것이다. 앞에서 17장 전체를 통해서 야, 짐승이 이만큼 강하고 큰 창녀가 이만큼 강한데 뭐야, 왜 이렇게 그냥 한 방에 끝? 너무 뭐야 이거? 이럴 수 있는데, 그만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 비길 데가 못 되다는 거예요. 비할 바가 못 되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아멘. 왜 잽도 안 돼요? 바로 다음에 나와 있잖아요. 어린 양이 만주의 주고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답은 정해져 있어. 답정 너 답은 정해져 있어. 너는 그냥 패할 뿐이야. 딱 이거라니까요.
여러분, 여기에서 어린 양을 왕으로 모신 여러분들께 감히 제가 여쭙고 싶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은 삶의 어느 영역까지 미치고 계시냐는 거예요. 그 범위만큼 여러분의 삶의 기도의 범위가 달라지고요, 소망하는 삶의 범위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분은 만주의 주고 만왕의 왕이세요. 그분과 함께 할 때만 이 세상을 이길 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를 살면서 끝까지 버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돕는 가장 큰 비결이 뭐라 그랬어요? 어린 양과 함께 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런데 왜 어린 양과 함께 해야 될까요? 요 밑에 빨간색 두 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시작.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신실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아멘. 자, 그냥 어린 양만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사람들도 승리한다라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신실한 사람들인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우리들도 승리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자로 이 땅을 사는 게 힘들고 어려워도요, 끝까지 인내하고 버티며 어린 양을 따라야 하는 것은 그와 함께하는 자들 역시 결국은 승리를 맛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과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이 엄청난 영광, 이것을 100년도 채 되지 않는 이 땅의 삶과 바꾸시겠어요? 그것만큼 어리석은, 그거는 그냥 이거 그냥 누구한테 그냥 붙잡고 잡아도 어떤 게 더 나은 건지 안다니까요. 2015년도 영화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여기 이정재 씨가 나오죠. 그 성대모사 많이 하잖아요. 여기 총알 보이시지요? 두 발 뭐 이러면서 막 한단 말이에요. 그 영화의 맨 마지막 장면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이정재 씨가 여기서 어떤 역할로 나오냐면 염석진이라는 분으로 나와요. 염석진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냐면 처음에 10대부터 젊은 시절부터 독립운동가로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이란 말이죠. 그런데 열심히 일하다가 잡혔어요. 그리고 모진 고문과 죽음 끝에서 결국 변절을 합니다. 그리고 뭘 해요? 이중간첩 스파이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한국 독립군이 어디로 간다고 하면 일본이 미리 알고 한국군을 다 덮쳐서 죽이고 그러는 거죠. 그러다 끝내 이 염석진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마지막 장면이 처형당하는 장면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여자 독립운동가 전지현 씨가 그 역할을 맡았는데 이렇게 총구를 대고 물어봐요. 그때 왜 동지들을 배신했지? 함께 독립운동을 했던 전지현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봐요. 함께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인데 변절자였단 말이에요. 그때 왜 동료들을 배신했지? 염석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해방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으니까. 그리고 이어서 세 마디의 말을 합니다. 몰랐으니까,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알았다면 내가 그랬겠나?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영화가 왜 갑자기 생각이 났을까요? 그리고 왜 이 마지막 장면이 생각이 났을까요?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다시 오심이 내 생각보다 너무 더딘 거예요. 2000년 전에 올라가셔서 내려오신다고 했는데, 나 분명 만나주신다고 했는데 왜 안 오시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땅의 삶에 적당히 타협하고 이 땅에서 삶이 좋사오니. 여러분, 우주의 종말이 오든 내 개인의 종말이 오든 언젠가 종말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마지막 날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해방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 아니요, 예수님이 이렇게 빨리 다시 올 줄 몰랐지. 그분이 다시 오시면 이렇게 빠를 줄 알았다면 내가 그랬을까? 여러분, 이런 부끄러운 고백을 하며 끝내는 인생이 아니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지금부터 주님과 멀어져 버린 관계를 다시 회복을 하시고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주일 예배는요, 한 주 동안 여러분 너무 수고하고 무거운 짐졌던 것들을 가지고 내려놓고, 나 무거운 짐 다 지고 주님께 내려놨으니까 너무 자유롭게 한 주 동안 내 마음대로 살 거야가 아니에요. 내 짐을, 세상 짐을 내려놓고 예수의 십자가를 다시 들고 나가는 것이 예배예요. 여러분, 오늘 위로받고 싶고 좀 회복되고 싶어서 오셨던 분들이 있다면 또 무거운 짐을 지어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여러분, 다시 권면합니다. 여러분, 세상 가치관 내려놓으시고요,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 내려놓으시고 오늘 이 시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붙드십시오. 그분과 함께하는 삶이 끝까지 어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를 존버할 수 있도록, 끝까지 버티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연연하지 마십시오. 다니엘처럼 타협하지 않고 이 땅을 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십시오. 주님 다스릴 그 나라가 반드시 다시 온다고 여러분들 믿기를 바래요. 이 해방 독립운동가들이 해방을 누리고 감격과 기쁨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그 자리에 동참하는 한빛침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